이쪽 지금 비가나하우스 외부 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테스트 아마 포집기가, 해충 포집기가 전혀 설치되어 있지 않은데 바닥에만 되어 있고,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흰불나방이 왔어요. 항상 약을 칠 때 보면은 보통 이렇게 거미줄처럼 되어 있잖아요. 약하게 쳐서는 벽을 뚫고 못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항상 강하게 쳐야지 방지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게, 일단 태풍 때문에 이게 입고가 좀 지연, 지연 일주일 동안 지연됐는데요. 최대한 빨리 오는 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거미줄처럼 돼 있잖아요. 일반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곱게 하잖아요. 곱게 하면은 거미줄은 못 뚫고 들어가요. 곱게 하면 조금 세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. 지금 바깥쪽 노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테스트를 위해서 농약 분사나 여러 가지 테스트를 위해서 아예 지금 <clears throat> 방제를 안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. 이쪽 노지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 아예 뭐 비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저쪽 비가림 하우스보다 뭐 포집기나 그런 걸 아예 설치 안 했고요. 똑같이 방제도 안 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흰불나방이 좀 날라와서 그저께 한번 방제했고요. 보통 뭐 이렇게 날라온 경우에는 어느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지를 장갑 끼고 손을 비벼서 애벌레를 없애주고 그리고 방제한다는 말도 있는데, 이걸 다 하기도 번거롭기도 하고 그게 막 더 좋을 수는 있겠지만, 농약 약을 분사 좀 세게 해서 하면은 지금 보면은 애벌레들이 살아있는 애들이 하나도 없어요. 다 죽었어. 여기도 음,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여기 지금 예, 보이죠? 지금 흔들리는 건 바람에, 태풍 간전 영향 때문에 바람에 흔들리는 거고요. 이렇게 애벌레들이 곳곳에 있는 것들이, 숨어 있는 것들이 전부 다 죽습니다. 그러니까 약을 칠 때는 조금 세게 쳐서 구석구석 사이사이 숨어 있는 것들을 다 이렇게 약이 맞아야 죽거든요. 살충제 같은 경우에는 약이 맞아야 죽기 때문에 좀 이렇게 세게 분사하시는 게 좋습니다.